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의 이름이 성령에 의해서 천사에 의해서 이제 마리아와 요셉에게 알려지게 되고 예수님의 그 이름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지어지게 된 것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라는 그 이름의 뜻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말하면은 자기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굉장히 길게 우리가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라는 그 이름은 우리가 분명한 것은 원래 히브리어서는 여호수아라는 이름으로도 되는데요. 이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서 여호와 그리고 구원에 대한 이 시아라는 그 단어가 합쳐져서 여호수아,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또 예수아라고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이 말은 구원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21절을 보니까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에게 그들에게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런 긴 이름이 아니라 사실은 그냥 구원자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예수라는 이름이 뭐냐 하면은 여기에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그건 이제 예수라는 구원자가 누구를 구원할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 천사가 이렇게 설명하면서 그 이름을 말한 것이지, 예수라는 이름이 그 이름 자체가 어떤 긴 그런 이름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구원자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 예수라는 그 이름이 어떤 이름인가? 물론 구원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보니까 빌립보서 2장 10절에 보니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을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아래 꿇게 하시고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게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11절에 보면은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예수라는 그 이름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고 모든 무릎을 그 앞에 꿇게 하시고 그리고 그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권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다. 어떤 사람은 그냥 예수 예수 하면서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을 조롱하고 하찮게 여기면서도 부르는 사람도 있고, 뭐 남의 이름 부르듯이 어떤 의미도 없이 예수라는 이름을 부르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자세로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은 구원자라는 분명한 사실을 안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하는 그 말로 간절함으로 주님을 부를 때에 여러분, 주님은 그 이름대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름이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인데, 모든 죄에서 구원할 자인데요, 여러분 어디에서? 자기 죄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부르는데 그냥 예수님을 부른다, 지나가는 사람처럼 예수님을 부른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 자기 죄에서 구원을 받기 위하여 부르는 그 부름이 진정한 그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3장 18절에 보면은 그 이름을 믿는 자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기는 하는데 여러분, 믿지 않는 자가 부르는 것과 믿는 자의 부름이 뭡니까? 믿지 아니하는 자는 단지 이름을 부르는 것뿐이지만 믿는 자는 자신의 죄 가운데 주님을 구원을 사모함으로 부르는 자가 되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그에게 뭐가 있습니까? 구원하심이 그에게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러기 때문에 그 이름을 부를 때 여러분 정말 우리가 간절함과 사모함으로 부르는 자가 구원을 받는 것이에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말하기도 합니다. 거짓된 자들도 말하고 조롱하기 위해서도 말하고 비난하기 위해서도 말하고, 여러분 어떤 사람은 정말 그냥 책에서 읽듯이 예수의 이름을 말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구원자라면 여러분 내가 어떻게 불러야 될 것인가? 정말 내가 물에 빠져서 여러분 떠내려가면서 정말 다급함과 그리고 긴급함과 간절함으로 주님을 부르는 그가 여러분 주님의 백성이요 주님의 구원받은 성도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주님의 그 이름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그 구원의 역사를 오늘 우리에게 이루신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는 구원자이기 때문에, 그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여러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냥 부르는 게 아니라 진정 구원을 위하여 부르짖는 자, 구원을 위하여 예수님을 찾는 자, 구원을 위하여 예수님을 사모하는 자, 바로 그에게 이 놀라운 구원의 예수님의 이름이 그에게 역사하여 주셔서 그를 구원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되어야 돼요. 항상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며 예수 이름으로 부르면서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를 구해내달라고, 나를 구해달라고 간절한 사모함이 그 안에 있을 때에 여러분 예수의 이름의 역사가 그 권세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는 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가 여러분 사람이 대단한 것처럼 보이고 우리가 정말 세상 안에서 여러분 뛰어난 존재, 모든 만물 중에 영장이라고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어떤 면에 보면 우리 인간만큼 연약한 존재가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 사람이 얼마나 뛰어나요? 여러분 그 장성에서 뭔가 모든 것들을 능력을 감당할 때에 여러분 사람이 사람의 모습으로 서지만은 우리 사람만큼 어린아이의 기관이 막힌 것이 어디 있습니까? 어려서 눈도 뜨지 못하고 여러분 부모의 보살핌 가운데 있지 아니하면 살아가지도 못하는 것이 우리 사람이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장성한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 사람이 정말 맨몸으로 맹수들과 싸워 이길 만한 힘이 우리 사람에게 있습니까? 없어요. 우리 사람은요, 맹수와 싸워 이길 만한 힘도 없습니다. <coughs> 우리가 어떤 힘이 넘치는 그런 몸도 아니고 피부가 두꺼워가지고 여러분 사람이 그 맹수와 싸워가지고 가죽이 있어가지고 우리 피부를 지키거나 우리의 살을 지키지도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뭔가 날카로운 손톱이 있어가지고 적과의 싸움에서 이 손톱으로 맹수의 발톱 같은 그런 역할을 하지도 못합니다. 우리 사람이 그런 면에 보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몰라요. 그럼에도 우리 사람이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장 연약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한 자로 만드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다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사람만큼 연약한 존재가 없다는 것입니다. 부족한 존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막 대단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는 우리의 육신이 있고 정신력이 있기 때문에 마치 정신력으로 뭔가를 하면은 대단한 존재가 되는 것처럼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이 신이 된다는 그러한 잘못된 사상들을 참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 어떤 잘못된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면은 우리가 이후에 하나님처럼 된다, 이렇게 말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어떤 무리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서 신의 DNA를 주어가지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은 우리가 신이 된다, 하나님이 된다, 이렇게 말하고 가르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무엇을 말하냐? 예수님을 잘 믿으면은 그가 예수님처럼 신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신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 뭐라고 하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신의 DNA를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요, 그런 DNA를 가지고 살기 때문에 내가 언젠가는 이제 신이 된다는 그런 생각 가운데 사는데요. 이 사람들이 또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이 사람들이요, 우리 사람이 예수님을 직접 닮을 수 없으니까, 볼 수 없으니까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 바로 그들을 가르치는 목사가 이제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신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와 연합하고 동거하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할 때에 자신들이 더 빨리 신이 된다는 것을 가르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 그런 생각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계속 자기들끼리 연합되고 자기들끼리 모여 살면서, 그리고 거기에서 그 중에 이제 교주라고 할 수 있는 그 목사라는 사람이 자기가 예수님을 제일 많이 닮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자신과 가까이 하고 자신들과 함께 하면서 신을 어떤 신의 존재로 바뀌어져야 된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어떻습니까? 참 정말 말 같지도 않는 소리 같지만은 또 성경에 보면은 비슷한 부분들이 없잖아 있어요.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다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신의 성품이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찾아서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신의 성품이라는 표현 속에서 마치 우리가 신과 같이 되어진다, 하나님과 같이 되어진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실제로 여러분 그런 이단들이 활개를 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 이단들이 뭐하냐? 그 목사를 중심으로 다 모여 살아요. 그래야 빨리 자기들이 신의 성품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목사 같은 경우는 거기에 미혹이 돼가지고 자기에게 있는 집을 다 팔아가지고 그 단체에다가 헌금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집을 이제 짓고 거기서 살아요. 이 사람들이 공동으로 연합된 곳에서 사는 사람들이 이런 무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 자기의 모든 전재산을 다 드리고 거기에서 집을 짓고 이제 그 안에 살기 때문에 이 목사라는 그 목사님이 거기에 살다가 아, 이게 잘못되었구나를 깨달았을 때는 아무것도 건지지 못하고 빈털터리로 나오게 되었는데, 거기다가 그 단체에 속한 사람들에게 폭행을 당하고 심한 욕을 먹으면서 여러분 그렇게 살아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것이 여러분 그러한 의미로 우리가 하나님같이 되어진다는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양자가 되어진 것이고, 여러분 양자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보면은 동질의 어떤 그런 존재는 아닐지라도 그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영접하고 예수님의 이름 안에 우리가 거하는 자가 되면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여러분, 자녀이면은 또한 후사입니다. 그 자녀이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히 주님과 더불어 거할 수 있는 복된 영생이 그에게 주어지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이 무엇으로 이루어집니까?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우리에게 허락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의 권세는 또한 하나님 앞에 기도응답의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안에 보면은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것들, 주께서 무엇을 말했습니까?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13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독교와 천주교의 차이가 뭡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직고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톨릭은 뭐냐? 예수님에게, 하나님에게 우리가 어떻게 나갈 수 있느냐? 그래서 그들은 그 중간에 마리아를 세웁니다. 우리가 마리아를 통하여 기도하고 마리아에게 간구하면 마리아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말하고, 예수님에게 말하면 예수님이 그걸 하나님 앞에 말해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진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천주교의 사상입니다. 이건 정말 여러분 잘못된 사상이에요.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뭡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은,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 자신과 같은 존재의 어떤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의 그 이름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의 신분, 예수님의 권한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하나님이 지극한 사랑인 그 아들 예수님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거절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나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에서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제물을 통하여 나아갑니다. 그것도 제물을 통하여 나아가서 제사장에게 그 제물을 드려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백성을 대신하여 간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중간의 모든 것들을 없앴어요. 이제는 누굽니까? 오직 예수의 이름, 예수님의 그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갈 권세를, 권한을 얻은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여러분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어요. 휘장이 뭡니까? 하나님의 성소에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오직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만 이 휘장을 지나 지성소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게 찢어진 거예요. 왜 찢어졌습니까? 그 길을 찢어서 이제는 하나님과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 더 이상 그 길이 막혀지지 않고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직고할 수 있는 자격을 얻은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14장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고 주님이 우리의 모든 기도를 응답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이름의 권세는 뭡니까? 더러운 귀신과 악한 세력을 추방하는 승리의 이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귀신과 더러운 악한 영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는 그런 많은 일들을 합니다. 여러분, 마귀의 일은 직접적으로 하는 일은 많지는 않아요. 이 직접적으로 하는 것은 내 심령이 심히 약해지고 하나님 안에서 약해질 때 여러분, 마귀는 악한 영으로 역사해서 자기의 졸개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악한 영들의 역사는 그보다 더 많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사람들로 여러분 역사를 해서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무너지게 만드는 그런 많은 일들을 이 악한 영들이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승리의 이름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어떤 세력 앞에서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 승리의 깃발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무릎을 그 앞에 꿇게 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여러분 어둠의 권세의 모든 세력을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악한 영들을 대적하고 그것들을 추방할 때 여러분 이것들이 오늘 우리에게서 떠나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여기 말씀 가운데 보면은요, 마가복음 16장 17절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내 새 방언을 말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예수라는 이름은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내가 붙들 때 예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이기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고 더러운 귀신과 싸워 이기기를 바랍니다. 우리 악한 세력과 싸워 이겨야 돼요. 나를 무너지게 하고 나를 연약하게 만들고 나를 괴롭게 하는 모든 세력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